고요했던 서울 코엑스의 밤은 아무도 예상치 못했던 거대한 비밀을 품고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한때는 그저 평범한 콘서트라 여겨졌던 이 무대가 한국 경제의 심장이라 불리는 최대 기업을 뒤흔들 서막이 될 줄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요? 그날 밤 무대의 중심에는 장구의 신이라 불리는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서 있었습니다. 그는 익숙한 멜로디로 대중을 사로잡는 대신 시대를 관통하는 혁신적인 방식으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모두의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그 현장에 삼성그룹의 이재용 회장이 직접 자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 상식을 뒤엎는 믿기 힘든 장면이 그곳에서 펼쳐지게 됩니다. 공연 시작 직전까지만 해도 객석은 차분하고 미묘한 기대감에 휩싸여 있었지만 무대의 조명이 꺼지고 다시 밝아지는 순간 모든 이들의 예상은 산산이 부서지며 전율적인 반전으로 이어졌습니다. 거대한 엘이디 패널이 살아 숨쉬는 듯한 역동적인 빛을 뿜어내며 마치 새로운 우주를 펼쳐 보이듯 무대를 감쌌고 그 웅장한 중심에서 박서진이 장구를 들고 서서히 걸어 나오는 모습은 한 폭의 그림 같았습니다. 그의 손끝에서 울려 퍼진 장구의 첫 박자와 깊은 울림의 목소리가 어우러지자 공연장 전체는 단숨에 숨을 죽이며 전례 없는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전통과 현대, 아날로그, 감성과 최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좀 뒤섞인 낯선 울림은 마치 강력한 파동처럼 청중의 심장을 파고들었습니다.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한 전통, 연주나 노래를 넘어 오랜 시간 동안 비밀리에 준비된 또 다른 차원의 힘을 숨기고 있었습니다. 관객들은 눈앞에 펼쳐진 장관에 입을 다물지 못했지만 무대 뒤편에서는 이미 더 거대한 파장이 일고 있었습니다. 트롯핫뉴스 삼 오일실 취재 결과 삼성그룹이 수년간 극비리에 연구해온 차세대 감성 인공지능 기술이 박서진의 장구 리듬과 섬세한 보컬에 맞추어 실시간으로 반응하며 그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엄청난 사실은 아직 일반 관객들에게는 알려지지 않은 채 오직 무대 위에서 폭발하는 순수한 에너지만이 그 비밀의 존재를 은밀히 암시할 뿐이었습니다. 이 전율적인 순간 회장석에 앉아 공연을 지켜보던 이재용 회장은 평소의 차분함과는 전혀 다른 놀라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좀처럼 감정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는 것으로 유명했던 그가 무대에 완전히 몰입한 채 몸을 앞으로 숙이다가 갑자기 자리에서 벌떡 일어선 것입니다. 객석 전체가 술렁이기 시작했고 수많은 시선이 일제히 그를 향했습니다. 과연 그는 무엇 때문에 이토록 강렬하게 반응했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히 박서진의 음악적 감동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 무대 안에는 한 기업의 미래와 나아가 산업 전체의 혁신을 뒤흔들 수 있는 또 다른 엄청난 가치가 깊숙이 숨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모든 이야기가 아직 완전히 드러나지 않았던 그때 공연 직후 삼성 내부의 긴급 회의가 소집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사람들은 더욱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도대체 한 명의 가수가 보여준 무대가 어떻게 거대 재벌의 최고의사 결정에까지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었을까요? 박서진의 공연에 담겨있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왜 그날의 현장을 목격한 사람들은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라고 입을 모았던 것일까요? 이제 우리는 그날의 생생한 현장을 다시 따라가 보려 합니다. 박서진이 보여준 무대가 어떻게 삼성을 움직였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드러난 진정한 가치는 무엇이었는지 차근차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무대가 절정으로 치닫자 공연장의 공기는 한층 더 묵직해졌습니다. 관객들은 이미 박서진의 장구와 목소리에 깊이 몰입해 있었지만 그 순간 무대 위에서 예기치 못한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장구의 울림과 동시에 무대 뒤편에서 보이지 않던 또 다른 음향이 더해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단순한 반주가 아니라 마치 또 다른 존재가 그의 옆에서 함께 호흡하는 듯한 생생하고 유기적인 소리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박서진의 감정선에 따라 실시간으로 반응하는 감성 인공지능 보컬 시스템이었습니다. 박서진이 노래의 감정을 고조시키자 인공지능 음성은 자연스럽게 풍성한 화음을 덧붙였고, 그의 장구 연주가 더욱 강렬해지면 음향 또한 깊고 웅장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객석의 관객들은 눈앞에서 일어나는 장면이 미리 연출된 것인지 아니면 진짜 기술의 즉각적인 반응인지 혼란스러워하면서도 엄청난 전율에 휩싸였습니다. 누군가는 놀라 입을 가렸고 또 다른 이들은 자리에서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한치의 놓침없이 무대에 집중했습니다. 무대는 더 이상 한 명의 가수가 꾸미는 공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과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되어 함께 노래하는 놀라운 실험장이 되었고 그 안에서 박서진은 모든 것을 잇는 중심축으로서 있었습니다.
그의 목소리와 장구, 그리고 인공지능이 서로 얽히고 설키며 한편의 거대한 교향곡처럼 공간을 가득 채웠습니다. 이때 객석 한쪽에서 현장의 분위기를 단숨에 뒤바꾸는 특별한 움직임이 포착되었습니다. 삼성그룹 이재용 회장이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선 것입니다. 그 순간 현장은 일순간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눈을 크게 뜨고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늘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것으로 유명한 그가 공연 도중 일어선 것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눈을 떼지 못한 채 주변 임원에게 조용히 몸을 기울여 짧은 말을 건넸습니다. 가까이 있던 몇몇 관계자들은 그의 입술이 움직이는 장면을 분명하게 기억했습니다. 곧이어 임원들은 서둘러 휴대기기를 확인하며 긴급히 움직였습니다. 관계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그 자리에서 곧바로 긴급 임원회의 소집이 정역적으로 결정되었다고 합니다. 공연이 차에 끝나기도 전에 이미 삼성의 최고의사 결정 구조가 움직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 한 명의 가수가 꾸민 무대가 이토록 빠르고 거대한 변화를 불러일으킨 것일까요? 현장에 있던 이들은 그 이유를 쉽사리 설명하기 어려워했지만 모두가 같은 직감을 공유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예술을 넘어 기업의 미래를 뒤흔들 수 있는 실질적 혁신의 증거라는 것이었습니다. 박서진의 공연은 예술이 주는 감동을 넘어 기술이 인간의 감정을 어떻게 읽고 또 어떻게 반응할 수 있는지를 눈앞에서 생생하게 증명했습니다. 이는 삼성에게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그들이 오랜 시간 비밀리에 개발해온 감성 기반 인공지능 기술이 현실적으로 적용될 수 있다는 강력한 사례이자 거부할 수 없는 청사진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연구실 속의 차가운 실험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형태로 드디어 세상에 나타난 것입니다. 그 장면을 직접 목격한 이재용 회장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 것도 바로 그 때문이었습니다. 공연이 끝난 직후 무대 뒤편은 숨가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삼성 임원들이 급히 모여들었고 관계자들은 빠른 걸음으로 회의실로 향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흥분과 긴장이 동시에 묻어났습니다. 단순한 축하 인사가 오가는 장면이 아니라 기업의 방향을 논의하는 진지한 회의가 곧바로 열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 임원은 무심코 흘린 한마디로 현장의 뜨거운 분위기를 압축했습니다. 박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새로운 산업 생태계를 여는 열쇠다. 이 말은 즉시 언론의 헤드라인이 되어 전국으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무대 이면에서는 또 다른 깊은 풍경이 펼쳐졌습니다. 박서진은 장구를 정리하며 스태프들과 간단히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그 눈빛에는 큰 울림과 함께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했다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었습니다. 한 스태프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오늘 무대는 분명 역사로 남을 겁니다. 박서진은 가볍게 고개를 끄덕였고 다시 무대 뒤 어두운 통로를 걸어 나갔습니다. 그의 뒷모습을 지켜보던 한 스태프는 감격에 겨워 눈시울이 붉어졌다고 회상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예술과 기술이 서로를 품에 안은 인류 최초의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날 이후 삼성은 감성 기반 인공지능 프로젝트의 상용화를 그야말로 전광석화처럼 서둘렀습니다. 음악 공연에서 압도적으로 입증된 기술은 방송과 광고, 나아가 유료 콘텐츠 분야까지 무한한 확장 가능성을 품고 있었습니다. 언론은 이를 두고 예술이 산업을 이끌었다는 새로운 서사로 해석하며 극찬했습니다. 대기업이 기술을 통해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는 길을 찾았고 그 위대한 길의 출발점에 박서진이 있었다는 사실은 사람들에게 너무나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무대 한편의 작은 울림이 산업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점은 모두에게 낯설지만 분명한 진실로 다가왔습니다. 공연장을 나서던 관객들의 표정 또한 잊을 수 없습니다. 어떤 이들은 휴대전화로 무대 장면을 반복해 재생하며 경이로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또 다른 이들은 동행과 깊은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방금 본 것이 정말 현실일까? 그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한 사회가 새롭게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중요한 물음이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날 경험한 전율을 오랫동안 기억할 것입니다. 예술가의 진심과 기술의 무한한 가능성이 만났을 때 어떤 폭발적인 힘이 생기는지 그들이 직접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박서진은 그날 무대를 통해 새로운 이름을 얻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기술과 예술의 경계를 완전히 허문 위대한 혁신가로 기억했습니다. 그가 만들어낸 순간은 단순한 무대 위의 퍼포먼스가 아니라 산업과 문화가 하나로 이어지는 상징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흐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어떤 놀라운 변화가 이어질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모두가 하나의 중요한 질문을 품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박서진의 무대가 보여준 진정한 가치는 무엇이었을까? 이 물음은 곧 새로운 미래를 향한 길을 열고 있었습니다.
무대의 열기가 사라지고 조명이 꺼진 뒤 공연장은 깊고 조용한 여운에 잠겼습니다. 사람들은 자리를 떠나면서도 방금 경험한 장면을 마음속에서 여러 번 곱씹었습니다. 그날의 박서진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감정을 품은 기술이 예술과 손을 맞잡는 역사적인 순간이었고 산업과 사회 전체에 엄청난 파문을 일으킨 기념비적인 장면이었습니다. 뜨거운 박수와 환호 뒤에 남은 것은 깊은 침묵이었고 그 침묵 속에서 사람들은 무언가 새로운 미래가 열리고 있음을 직감적으로 느꼈습니다. 박서진은 스스로를 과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노래하고 장구를 연주했을 뿐이지만 그 진심이 기술과 만나 거대한 울림을 만들어냈습니다. 예술가가 가진 진정성은 사람의 마음을 깊이 움직였고 기술은 그 마음의 파동을 더 멀리 확장시켰습니다. 그날 코엑스 무대 위에서 일어난 일은 그래서 더 특별하고 의미 깊었습니다. 사람들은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거창한 구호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진심 어린 목소리와 울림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삼성그룹 협의회 회장이 자리에서 일어나고 기업 전체가 움직이게 된 이유는 단순히 놀라운 기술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기술을 예술로 승화시킬 줄 아는 인간의 위대한 힘에 대한 깊은 경외심 때문이었습니다. 산업과 경영의 언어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힘이었지만 모두가 마음으로 공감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이었습니다. 박서진은 그날 그 힘의 주인공이었고 그를 통해 사람들은 다시 한번 예술이 가진 본질적인 가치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의 중요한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 한 무대가 어떻게 거대한 기업과 사회를 움직일 수 있었을까? 그 답은 어쩌면 단순합니다. 그것은 예술과 기술이 진정으로 만났을 때 비로소 사람의 마음을 깊이 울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울림은 다시 세상을 변화시키는 거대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박서진의 무대가 남긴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진정한 가치는 기술 그 자체가 아니라 사람의 감정을 품고 그것을 공유할 수 있는 바로 그 힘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마이크는 우리에게 넘어왔습니다. 우리는 어떤 예술과 어떤 기술을 통해 서로의 마음을 이어갈 것인가? 그리고 우리는 과연 그 힘으로 더 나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함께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작은 공유와 대화가 또 다른 깊은 울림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더 깊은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